오늘은 6월 둘째 주 눌림목을 노려서 공략해 볼 만한 종목들 몇 가지를 추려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현충일이 있어서 거래일이 하루 줄어서 4거래일밖에 이루어지지 않을 텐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굳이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되는 그 한 주간에 한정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서라도 좋은 자리가 오면 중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나 한번 노려볼 만한 안전한 위치에 있는 종목들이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말이 좀 느린 관계로 1.5배로 재생 속도를 수정하셔서 들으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1.5배로 수정해서 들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 긴 하락 구간이 있었고, 제가 계속 영상에서 종목 분석을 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긴 하락 구간이 있었고 1년 가까이 하락했었네요. 그 다음에 바닥 구간이 있었고요. 바닥 구간에 이 구간에서 한동안 매집이 이루어졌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리고 요 바닥 구간에서 많은 거래량이 터졌었죠. 여기서 큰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그 이후에 요 가격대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터진 바 있습니다. 그때 수급 상황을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많은 물량을 매수해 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 수급 상황을 보시면 연기금, 투신을 비롯해서 기관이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도 지금 누적으로는 매수세인데 최근 3거래일에서 살짝 매도를 했지만 그 영향으로 해서 지금 최근 3거래일 연속, 4거래일 연속 조정이 들어오고 있지만 그게 외국인 전체 최근에 매수한 물량에 비해서는 일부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선에서 이 정도 부근에서 한번 받아보면 재차 반등이 나와줄 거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역배열인 상황에서 역배열이 이제 박스권으로 기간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이평선들이 수렴이 이루어졌고, 최근에 21선이 상승하면서 정배열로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지금 까만 선 내려오는 선이 241선이고 이 점선이 481선입니다. 여기 선을 돌파해주면 보다 탄력적인 시세가 앞으로 연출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요 구름대 역시 하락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누워 있는 상태인데, 이 구름대 위로 지금 올라와 있는 초입입니다. 대형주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 같은 경우에 이렇게 큰 하락이 멈추고 구름대 위에서 정배열되고 있는 요 구간을 시세 초기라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전고점, 그 바닥 구간에서 저항으로 자리하고 있던 이 구간을 뚫어준 이후에 한번 돌파해준 이후에 재차 조정이 들어오고 있는데, 요 하락은 우리가 새롭게 진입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을 가져다주는 신규 매수자에게는 좋은 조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거에 대해서 수익을 보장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라면은 요 가격권 이번 주에 추가적인 조정이 들어온다면, 장중에라도 빠진다면 여기서 분할 매수로 받아봄직합니다. 61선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65,000원 정도는 강하게 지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지될 수 있는 이평선이라든지 구름대, 그리고 이 밀집되어 있는 가격권, 이런 것들이 다 가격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는 위험하지 않은 꽤 안전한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드라마틱한 강한 상승 변동성은 가져오지 않겠지만 운용하시는 금액이 큰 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중장기로 수개월 혹은 1년 이상 뭐 이런 식으로 길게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자리는 나쁘지 않은 자리 같습니다.
다음은 대한해운입니다. 대한해운도 보시면은 5월 11일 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 하락 추세에 있던 고점을 뚫어내고 그 이후에는 이 지금 그어놓은 이 가격, 여기 저항으로 작용됐던 요 가격 밑이 이제는 지지로 바뀌는 모습이 보여주면서 그 위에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고점 부분이었던 이 가격 3,200원대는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다음 주 중에 조정이 들어온다면 61선 부근에서 혹은 지금 그어놓은 요 가격대 부근에서 조정이 들어오면은 매수하는 겁니다. 올라갈 때는 쫓아가지 않는 거고요. 이 정도 가격대에서 매수 진입을 한다면 나쁘지 않은 위치라는 판단이 듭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역배열이었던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1차 상승이 일어났고, 그러면서 이평선들이, 역배열이었던 이평선들이 꼬이면서 정배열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평선 21선을 보자면 21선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왔다 이렇게 쌍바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운업종 가운데서 가장 저평가로 평가되고 있고, 최근에 한투증권에서 낸 보고서에 따르면 목표 주가를 4,300원 제시하고 있습니다. 향후 벌크선의 구조적인 개선과 LNG선의 새로운 성장성이 기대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워낙 해운업종이 지금 저평가 영역에 있어서 지금 수급 상황도 보면 역시 연기금이 굉장히 많이 사고 있고요. 누적 순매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도 최근 3거래일 이상 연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여기까지 조정이 와줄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온다면 좋은 자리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성우하이텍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위치가 거의 비슷합니다. 보시다 보면은 공통점을 느끼실 텐데요.
이런 추세, 하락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더 길게 보시면은 여기 고점대를 그어놓은 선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 트렌드, 하락 트렌드 보면 이 정도 부근, 6,000원대 부근에서 저항이 한번 올 거라 생각되고, 이 점을 연결한 저항대를 보면 이미 저항선을 돌파한 이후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길게 그어놨던 이 붉은색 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 최근에 지지로 작용했었고, 이곳이 깨지지만 반등 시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차 상승할 때마다 계속해서 저항 가격으로 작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 가격 5,100원 부근은 의미 있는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날 5월 31일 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하게 돌파했던 이 봉을 기준봉으로 삼으시고, 혹시라도 조정이 들어온다면, 이번 주에 하락 조정이 들어온다면 이 자리는 좋은 매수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가격은 지지선으로 작용되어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평선의 모습들을 보시면은 역배열로 쭉 오랜 동안 지내오다가 이번에 상승이, 아직 이게 완전히 트렌드가 상승 전환했다고 하기에는 아직 상승이 미약한 상황이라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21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중바닥을 막 만들어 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진짜 초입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구름대도 지금 벗겨냈기 때문에 향후 이게 지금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향후 뭐 수개월간 경우에 따라서는 요 가격대에서 재차 하락하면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를 뚫어낸다면 보다 상승 탄력이 붙은 시세를 우리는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 가격 5,100원 부근까지 내려오신다면 이 정도에서 1차 매수 하기 좋은 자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요. 작년에 아산 공장 현대 있죠. 아산에 지금 720억 규모의 전기차 공장을 신축 계약해서 이제 곧 가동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거기에는 지금 현대 기아차의 그 전기차의 플랫폼이죠. EGMP 플랫폼에 장착될 차세대 배터리 케이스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 부품회사에서 새롭게 전기차 부품회사로 탈바꿈할 수 있는, 새롭게 관련주로 편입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성우하이텍의 그 PBR 횟수를 보니까 0.35배 정도 됩니다. 예, 상당히 낮기 때문에 향후에 이게 전기차 부품주로 편입이 된다면 상당한 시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급 상황도 보시면은 역시 연기금을 비롯해서 투신, 기관, 외국인은 어제 하루 팔았지만 뭐 이번 주에도 외국인이 연속적으로 팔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가격은 내려올 것이고 우리가 매수하려고 하는 그 좋은 가격까지 도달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HLB 글로벌입니다. 이거는 지금 그어놓은 선까지 거의 다 내려온 상황입니다. 요거는 좀 기술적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HLB 관련주들이 최근 급등했었는데 상대적으로 시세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닙니다. 역시 지금 계속해서 역배열이고 구름대 저항을 맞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제가 보기에 여기서 한 차례 여기 한번 볼까요? 이게 혹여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멀리 있는 이곳이 현재 주가에 무슨 영향이 있을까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겠지만 영향을 줍니다. 여기 고점이었고 보시면 고점이었고 뚫은 이후에는 조정이 들어올 때 지지를 받고 상승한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뚫고 내려갔다가 요번에 돌파했는데 내려올 때 이곳을 한 차례 지지해주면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한 10% 안팎의 반등이 나와준다면 우리는 그걸 짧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근데 지금 기술적으로는 그다지 좋은 자리는 아니고 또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손절이라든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서 한번 진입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가격대는 요 정도 선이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요 바운더리 안에 있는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 해보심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그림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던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던가. 다음은 DL입니다. 과거 대림의 사명이 바뀌어서 이제 DL로 불리고 있죠. 이날 거래량이 터졌었고 이때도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때가 모두 외국인과 기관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만들어졌던 장대 양봉입니다. 그러면서 역시 보시면 강한 하락 트렌드에 있었던 종목이 최근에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가 거래량이 두 번 터져주면서 바닥권에서 이제 보통 최소한 두 번 이상 터져줬을 때 그때의 그곳을 바닥권으로 인식하는데 신뢰도가 좀 높아지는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같이 이렇게 가끔 이렇게 한번 터져줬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한번 나와줬다고 해서 여기를 바닥이라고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른 판단이라는 겁니다. 이게 깨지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락하죠. 그래서 우리는 바닥을 인식할 때 최소한 멀지 않은 구간에서 두 번 연속 이렇게 터져줘야 비로소 이 구간을 바닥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는 겁니다. 이평선들도 보시면은 초록색이 121선입니다. 파란색 61선, 오렌지색이 21선입니다. 하락 트렌드에 있었던 이평선들이 최근 들어서 수렴이 이루어졌고 수렴이 이루어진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정배열로 전환되고 있는 초기입니다. 이 강한 검정색 하락 하고 있는 이 이평선은 241선이고 요 점선은 481선입니다. 여기 거래량이 터졌던 이 자리의 고점을 단기 목표가로 삼으시면은 크게 무리 없어 보입니다. 이 가격대를 목표가로 설정하시고 지금 현재가에서 목표가 보시면은 한 10% 남짓 되겠네요. 이 정도를 우리가 목표로 삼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기가 보시면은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리의 초입입니다. 그러면서 구름대도 하락하고 있던 구름대가 누워 있었고 그 누워있는 구름대를 돌파해서 구름대를 밑에 깔고 있는 형상입니다. 이렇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가 준다면은 이 정도 시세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분할로 전고점이었던 요 가격을 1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가 너무 멀다 싶으신 분이라면 여기 갭을 띄웠던 이 자리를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분할로 대응하시면 떨어질 때를 두려워하기보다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로 삼으시면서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는 매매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KH바텍입니다. 휴대폰 부품 업체로 오랫동안 소외되고 외면받았던 종목인데 최근 삼성의 그 폴더블 폰이 나오면서 그 폴더블 폰의 핵심 부품인 접히는 부분 힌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8월인가요? 올 하반기에 삼성에서 갤럭시 플립, G 시리즈 플립과 폴드 4 출시를 앞두고 관련 폴더블 폰 관련 부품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작년에 폴더블 폰 출하량이 860만 대였는데 올해는 100% 증가한 1600만 대 출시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급 상황을 보시면 역시 연기금, 투신, 그리고 기관, 외국인도 지금 누적해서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241선에 딱 걸려있는 상황인데요. 하락하고 있던 요 구름대를 벗겨내고 위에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여기 보이시는 매물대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 한 차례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제가 늘 추구하듯이 이렇게 상승 추세 종목이 눌림을 줄 때, 조정이 들어올 때 눌림목 매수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내려온다면 아마 21선이나 61선 요 선에서 분할 매수 관점 가지시면 요 정도 선에서 혹은 그보다 약간 아래 요 정도 선에서 분할로 대응해 보시면 나쁘지 않은 결과를 역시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요건 출시 폴더블 폰의 출시가 가까워질수록 시세 탄력성이 더 커질 거라고 판단됩니다. 요번에 1차 상승이 하락 추세를 벗겨내는 1차 상승이 나왔는데 요 1차 상승의 눌림 조정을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은 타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현대두산 인프라코어입니다. 이 종목은 추천주로 말씀드리기에는 너무나 이제 이 오랜 하락 트렌드와 이 바닥권에서의 무관심, 시장에서 관심을 끌지 못했던 이 오랜 기간에 비해서 어제, 그러니까 6월 3일 날 터져줬던 요 봉 하나 보고서 지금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데요. 너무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게 이거 하나 나왔다고 해서 시세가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보다는 향후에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도 다시 내려오고 뭐 이렇게 얼마든지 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상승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장대 양봉이 이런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이 하나 가지고는 우리가 그 상승 트렌드 전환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이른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눌림 들어왔다가 재차 이렇게 상승하는 거래량이 동반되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동반되면서 강한 상승이 이렇게 최소한 두 번 정도는 나와줘야 우리가 비로소 상승의 시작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걸 추천주로 말씀드리기에는 약간 이른감이 없지 않지만 혹시라도 시간적인 여유도 많으시고 또 역시 큰 거래 금액이 큰 분이시라면 지금이 거의 바닥 구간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급이 어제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연기금, 투신 비롯해서 기관과 외국인이 어제 신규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현대일렉트릭입니다. 지금 이 종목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와 현대일렉트릭 역시 그 테마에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에 신규 편입되면서 급상승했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 보시면 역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외국인은 계속 매도였던 상황에서 어제 처음으로 매수 들어오면서 동반 매수가 이루어지면서 거래량이 실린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나온 상황입니다. 가격은 전고점 부근까지 갖다 놓은 상태고요. 혹시라도 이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보단 이런 식으로 눌림목이 나온다면 그때마다 분할로 매수 대응하시면 이곳이 저점에 좋은 대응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주봉을 보시면은 이제 출발하는 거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아선 다음에 한 차례 눌림 주고 재차 상승하고 있는 초입 구간입니다. 구름대도 이제 막 벗겨내려고 하는 구간이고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더 확연히 드러납니다. 쌍바닥을 주고 있습니다. 월봉상에서도 출발의 초입이라고 판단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제가 지금 마지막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현대두산인프라코어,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현대건설기계, 이 모두 그 기계업종이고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에 신규로 편입되면서 공통적으로 6월 3일날 거래량이 실리면서 대량 거래가 발생했던 세 종목입니다. 역시 하락 트렌드에 있었던 이 시세가 이제 박스권에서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지 않고 박스권으로 있다가 6월 3일날 거래량을 실으면서 전고점을 돌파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역시 주봉을 보시면 거의 차트가 비슷하죠. 앞서 봤던 현대일렉트릭과 거의 같은 모습이라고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역시 월봉으로 봐도 이제 상승하는 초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그어놓은 선 부근 그 정도 아래 가격, 이 정도 선에서 혹시라도 눌림 조정이 들어온다면 여기서 매수 대응하셔서 단기 반등을 이용해서 수익을 취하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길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 하셔서 물량을 모아 나가신다면 올해 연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까지, 혹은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료되는 시점 전까지 계속해서 가져가시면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